내립니다. 우리 마음밭에도 우리 마음이 좀 풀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주변 사람들, 낙담하는 사람들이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공동 회복을 위한 그런 활동들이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기가 됐습니다. 가정으로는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복잡 그러한 문제들이 공동체 회복을 해결된 그런 순간들이 봄비처럼 우리 사회의 절망의 현장에 내렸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민수기 17장입니다. 아론의 지팡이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너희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니라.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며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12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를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너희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그들로 그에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 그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 곧 여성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망하여야 하리. 절망 공동체 위로 엄습하고 있습니다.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곳곳 터져나오고 우리가 다 죽겠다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각국이 지금 하고 대한민국이 상실할 수 있는 그런 위기에 직면해 있다는 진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튼튼하던 삼성도 흔들리고 있다. 오히려 SK가 이렇게 약진을 하고 있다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절망 삶을 덮칠 때 어떻게 하고 있나요? 동산에 십자가 달리기 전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산으로 올라가서 기도를 합니다. 주님이 기도하시는 동안 깨어 있으라고 했는데 제자들은 그 의식을 못 느끼고 그냥 잠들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친 후에 일어나라, 잠들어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일어나 깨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가자고 합니다. 혼자서 그런 상황을 견디는 것이 어려우니까 공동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라고 제자들에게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닥쳐올 그 고통의 순간들, 인간 도 육체 감당할 수 없는 쓰러질 듯한 그런 고통을 십자가를 지고 걷는 그 길에서 그 권세를 깨뜨려 사단 머리를 부숴버리는 귀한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물론 발 뒤꿈치를 상하는 그런 고통이 있었지만 결국 권세를 이기고 승리하는 예수님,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서 인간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심으로 살아나시는 귀한 감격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네, 쌍난 지팡이처럼 도전스러운 상황에서 않았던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니 아론의 그 지팡이에서만 싹이 나고 열매 맺어지고 그래서 살구가 맺혀지는 귀한 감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만나는 절망스러운 상황들, 고통 상황들, 정말 힘든 상황들도 주님과 함께 그리스도를 향해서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곳에 승리 비결이 있습니다. 혼자 가지 마시고 믿음의 동역자들, 기도 그 상황들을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아론의 쌍난 지팡이처럼 도 생명이 없을 것 같은 그곳에 싹이 나고 열매가 맺는 그런 감격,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 가운데 분명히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당부드립니다.